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년군입니다. 자, 오늘 드릴 말씀은 안철수 관련주. 자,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이십일 날 서울시장 출마 선언을 했어요. 서울시장 선거는 내년 사월에 있는데 그때까지 이제 지지율에 따라서 주가가 롤러코스터를 탈 것 같습니다. 어, 우선 월요일에는 안철수 관련주가 단타꾼들의 놀이터가 될 거예요. 아마도. 네, 뭐 사돈에 팔촌에 학연에 지연에 뭐 다 나오는 게 사실 정치 관련주인데, 이게 웃긴 게 또 실제로 또 수급이 쏠리고 올라가기도 하니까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맞겠죠. 자, 그럼 이제 빨리 알아보시죠. 자, 안철수 대표의 서울시장 출마 선언으로 안철수 관련주가 거론되고 있는데, 자, 뭐뭐가 있냐? 안랩, 써니전자, 다믈멀티미디어, 우성사료 뭐 등등등등이 있겠지만 뭐 우선 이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안랩은 워낙 유명해서 뭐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? 자, 안철수 대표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창업한 국내 대표 통합 보안 기업입니다. 어, 시장 점유율 일 위인 뭐 안티바이러스 솔루션 브이쓰리 제품 뭐 이 등등을 공급을 하고 있고, 어, 전자공시 시스템을 보면, 어, 안철수 대표가 안랩 지분 십팔 점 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써니전자. 어, 써니전자는, 어, 차상권 써니전자 대표가 안랩 출신이라는 이유로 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. 어, 써니전자는 뭐 통신, 컴퓨터, 가전제품에 사용되는 뭐 수정 진동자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뭐 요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다믈멀티미디어, 어, 정연홍 최고 운영 책임자, 뭐 씨오오가, 어, 안철수 대표가 서울대 융합연구소에 재직했을 때, 어, 부교수로 함께 근무한 이력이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안철수 관련주로 편입이 돼요. 뭐 다 나오는 거예요, 이제. 자, 그래서 이제 뭐 얘네들은 뭐 하냐? 뭐 멀티미디어 반도체를 개발하는 기능형 시스템 반도체, 뭐 아식이라고 하죠. 예, 아식 반도체 설계 전문하는 기업이에요. 어, 그리고 또 우성사료. 자, 요거는 우성사료 창업주가 고 정인범 회장인데, 요 사람의 사위가 신경민 의원이에요. 근데 요 분이 안철수랑 친분이 있다고 해서 또 이제 선거철마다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. 근데 또 신경민 의원은 이낙연 인맥주로도 엮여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 두 분 다 전라도에서 태어나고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언론인으로 출발해서 정치에 입문을 한 거거든요. 한 게 똑같아요. 네, 그래서 뭐 민주당, 새정치민주연합, 더불어민주당 뭐 같은 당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우성사료는 안철수든 이낙연이든 좀 연관이 되어 움직이고 있어요. 자, 오늘, 자, 오늘은 짧게 안철수 관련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